우리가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늘 이렇게 충만하면 참 좋겠죠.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감격이 점점 이렇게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지 못할까? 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행복한 삶의 모습들이 풍요롭지 못할까? 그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마 우리가 분주한 아마 일상생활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회사 일도 많고 또 집안 일도 많고 여러 가지 집안의 뭐 대사 이런 일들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다가서서 성경 말씀을 읽는다든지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하지 못하니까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뜨겁지 못하고 좀 식어 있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방향을 약간 틀어서 그것보다도 우리의 신앙을 디프레스하게 만들고 감격과 기쁨을 사라지게 만드는 것은 아마 이거 아닐까요? 우리가 과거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였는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였는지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를 내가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닐까요? 우리가 공기가 소중함을 압니다. 공기가 없으면 우리가 숨을 쉴 수가 없죠. 아마 십 분만 쉬지 않으면 우리는 다 사망하게 될 겁니다. 공기가 그처럼 우리에게는 소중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공기가 소중함을 생각합니까? 아, 여기는 공기 있어? 아, 여기는 공기 없어? 야, 공기 있는 데가 어디야? 라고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공기를 우리가 찾나요? 안 찾죠. 그냥 들이마시면 되는 겁니다. 공기는 우리에게 다 주어져 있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이와 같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이 공기처럼 우리의 삶 속에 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의 소중함을 느끼지 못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 행복하지 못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존재가 어떤 존재였던 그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과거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였는지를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를 우리가 발견해 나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 전 나의 상태가 어떤 존재였는지를 다시 묵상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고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께서 살리셨다는 사실은 너무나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이 주신 일방적인 큰 은혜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있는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해 나가면서 특히 일 절에서 삼 절까지만 오늘 생각을 해볼 건데요. 일 절에서 삼 절 안에 나타나는 과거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나 자신의 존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였는 것인가를 발견하기를 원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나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어떤 존재였는가? 오늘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보면 첫째는 영적으로 죽어있는 존재였다. 두 번째는 원수의 지배 아래 살았던 존재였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었던 진노의 자녀였다. 자, 이 세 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영적으로 죽어있는 존재였고 원수의 지배를 받고 있는 존재였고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는 진노의 자녀였다는 사실, 이 사실을 오늘 우리가 깊이 깨달음으로 인해서 내가 과연 하나님 앞에서 이런 은혜를 받은 존재이구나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더욱 감사하고 감격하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이 풍요로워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겁니다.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에 대해서 우리가 일 절 말씀에 나타나죠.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죽었던 너희를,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아닙니다. 간혹 옛날에 어르신들이 기도하실 때 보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살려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내용들이 있는데요. 사실은 틀렸죠. 저는 성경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존재가 아니고요, 죽었던 존재입니다. 여기 보니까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이런 말씀 나옵니다. 이 죽음이라는 개념은요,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죽음은 끝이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자살하잖아요. 죽음은 끝이니까요. 지금 내가 당하는 어려움과 고통 이런 것들을 다 떠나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하는 거잖아요. 죽음의 끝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죽, 죽는 겁니다. 근데 성경은 죽음은 끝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은 죽음을 분리라고 이야기합니다. 분리. 분리. 사람은요, body가 있죠. Body. 그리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은 사람에게는 영이 있어요. 영혼이 있습니다. 사람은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Body와 영혼입니다. 그래서 이 죽음은 body와 영혼이 분리되는 것을 말해요. 나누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에 이렇게 만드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실 때에 흙으로 빚으시고 흙으로 사람의 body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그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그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그래서 그 사람이, 아담이 생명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생명. 생명이라는 말은 살아있는 존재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body를 만드시고 그 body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인해서 영혼과 몸이 하나가 딱 되니까 살아있는 존재가 된 겁니다. 이것을 보고 살았다. 살아있는 사람이라고 명하는 겁니다. 근데 이걸 거꾸로 가게 되면 body와 영혼이 나누어지게 되면 죽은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죽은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분이 돌아가셨다라고 말하면 그 영혼이 본향으로 간 겁니다. body는 거기 있어요. body는 여기 있어요. 근데 그 분의 영혼이 돌아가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돌아가셨다라고 말하잖아요. 그 영혼과 body가 분리가 되면 죽음입니다. 왜 인간이 이렇게 분리가 되느냐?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실 때는 살아있는 존재로 만드셨거든요. 분리가 아닙니다. 영혼이 사는 존재로 만드셨어요. 근데 아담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이 분리가 나타나게 됩니다. 죽음이, 죽음이 오게 된 겁니다. 인간의 영혼과 body가 분리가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악과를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너는 먹지 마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라고 했어요. 근데 아담이 그 열매를 따먹은 거예요. 그 열매를 따먹었어요. 그래서 죽음의 존재가 되었는데, 근데 참 이상한 건요. 그 열매를 따먹자마자 아담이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그 열매를 따먹자마자 아담이 죽지 않고요. 아담이 몇 살까지 살았냐면요, 구백삼십 살까지 살았어요. 아담은요, 구백삼십 살까지 살았어요. 죽지 않았어요. 근데 그 선악과를 따먹는 그 순간에 죽은, 죽음의 모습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영이 죽었어요. 영이 죽었어요. 우리의 육신과 영혼이 분리되는 것을 우리는 사망했다, 죽었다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러면 영적인 죽음은 뭘까요? 영혼이 죽었다라는 것은 뭘까요? 같은 개념을 가져오면 됩니다. 영혼이 죽었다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교제가 끊겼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교제가 끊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시죠? 인간도 영혼이 있죠? 영과 영의 교제를 나누는 그 교제의 장이 있는데 그것이 떨어진 거예요. 이것이 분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영적인 죽음이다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아담과 교제를 나누시는 장면이 창세기에 잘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아담 옆에 계셨어요. 하나님이 임재하셨어요, 옆에. 여러분, 하나님이 이곳에 지금 임재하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심, 하나님의 그 정의로우심, 그 하나님의 그 빛난 그 광채가 우리 앞에 있다는 것은 우리가 살아남을 수 없는 존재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죄로 얼룩져 있는 죄투성이거든요. 옛날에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면서 시내산에 올라갈 때, 시내산에 그 근처에 왔을 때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잖아요. 그 십계명을 받는 장면을 보게 되면 모세만이 하나님이 계시는 시내산에 올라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올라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아론과 여호수아를 모세가 데리고 올라가는데 그들 또한, 여호수아와 아론 또한 우리는 무서워서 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산 중턱에 그들을 놔두고 모세만 꼭대기까지 올라갑니다. 그들이 그 정도 가는데 무서웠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예 그 산 밑에 있으면서 무서워서 우리는 못 간다라고 했어요. 오직 당신만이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우리에게 전해주라. 그러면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겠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있다가 다시 내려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바라볼 때 그 광채가 빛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볼 수가 없었어요. 제발 이것을 꼭 가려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모세가 얼굴을 가렸습니다. 그런 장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옆에 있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놀라운 역사예요. 얼마, 우리가 감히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 옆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아담은 범죄하기 이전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옆에 임재하시는 거예요. 아무런 불편함이 없었어요, 아담이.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렇게 이루어진 거예요. 직접 하나님과 대화를 했습니다, 아담은요. 그리고 아담이 정말 그 짐승의 이름을 뭐라고 짓나 하나님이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셨어요. 그 정도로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졌는데요. 근데 아담이 하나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해서 영적으로 죽음이 왔잖아요. 영적인 죽음이 왔을 때 아담이 제일 먼저 행했던 행동이 뭐냐면 하나님 무서워서 도망간 겁니다. 하나님 무서워서 나무 사이에 숨었어요. 하나님 무서워서 나갈 수가 없었어요. 그 에덴 동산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아담은 도저히 나갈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무섭기 때문이에요. 영적으로 죽은 존재이었기 때문에 아담은 무서워서 하나님을 피했어요. 그때 하나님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너 왜 그렇게 했냐? 그러니까 아담이 하는 말이 하나님, 하나님 주신 하와 있잖아요. 하와가 나한테 이거를 먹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내가 먹었어요. 라고 대답을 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와한테 너는 왜 먹었냐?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하와는 하나님, 하나님 만드신 뱀 있잖아요. 그 뱀이 나를 꾀었어요. 그래서 내가 그거 먹었잖아요. 보면 다 죄를 숨기죠. 내가 그 선악과를 따먹었는데 하나님 하지 말라 했는데 어, 하나님 잘못했어요 라고 말하는 적이 없어요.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 죄를 숨기죠. 죄를 숨기면서 있는 내가 문제가 아니고 하와가 문제고 뱀이 문제예요. 그리고 나중에는 하나님의 문제예요. 하나님이 뱀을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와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의 문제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것이 바로 영적으로 죽어있는 존재의 모습이에요. 그 죽, 영적인 죽음의 증상들이죠. 나타나는 현상들이죠. 우리도 예수 믿기 전에는 이렇게 살았어요. 죄에 묶여가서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거죠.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고 했잖아요. 예수 믿기 전의 모습은 우리가 죄에 묶여서 죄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 아담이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모습이나 오늘 우리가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모습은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구절 한번 볼까요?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한 군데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제부터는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자, 이게 이방인에 대한 이야기죠. 이방인. 이방인은 누구예요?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 자, 이방인들의 특징이 보세요. 그들의 총명이 어떻게 됐어요? 총명이 어두워졌대요. 그리고 무식하죠? 무지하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이 굳어졌다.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있다. 이방인들, 이방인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 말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있다. 영적으로 죽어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오십 킬로그램나 되는 쇳덩어리 있잖아요. 그 쇳덩어리를 죽은 사람 가슴 위에다가 탁 올려놓으면 죽은 사람이 뭐라 그러겠어요? 어떤 반응이 나타날까요? 아이고 무거워, 이거 빨리 좀 치워줘 그러겠어요? 아이고 무거워, 몸을 꿈틀꿈틀 할까요? 어떤 반응이 나타날까요? 아무런 반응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죠? 죽은 사람 위에 쇳덩어리 무거운 거 콕 올려놔도 아무런 반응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 그런 줄 알아요? 죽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죽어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죽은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 죽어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분리되어서 전혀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를 못해요. 하나님이 누구야? 하나님은 어디 있어? 하나님 눈에 보여? 안 보여. 하나님 누구야? 전혀 하나님에 대해서 몰라요. 하나님에 대해서 어떠한 반응도 나타내지 못해요. 왜냐? 죽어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영적으로 죽은 자를 찾아오셨어요. 자, 여기서 잘 들어봐야 돼요. 하나님, 그래서 영적으로 죽어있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우리가 아무런 반응을 나타내지 못하는 죽은 상태에 있으니까 답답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 아담이 무서워서 숨어있는 그 광면, 장면 속에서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아담이 하나님을 찾아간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어 주시고 성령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모습이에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죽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기독교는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종교예요. 세상의 종교는 어떻습니까? 사람이 신을 찾아가는 종교입니다. 사람이 신을 찾아가는 종교예요. 내가 뭔가를 해야 신으로부터 내가 복받지. 내가 열 번 절해야, 천 번 절해야 신으로부터 내가 복받지. 물질을 이만큼 바쳐야 신이 나를 예뻐해가지고 잘해주겠지. 세상의 종교는 다 사람이 신을 찾아가는 모습이에요. 근데 기독교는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모습이에요. 세상의 종교와는 달라요. 사람이 신을 찾아가는 일이 가능할까요? 불가능해요. 죽은 자가 쇳덩어리 얹혀놓은 걸 가지고 깜짝 놀라서 쇳덩어리를 다 물리칠까요? 아무런 반응을 나타내지 못해요. 그러니까 세상의 종교는 거짓이라는 거죠. 거짓이에요. 우리가 믿는 신앙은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가 죽어있지만 하나님 우리를 찾아와 주셨어요. 자, 영적인 죽음의 원인이 뭘까? 한번 봅시다. 그러면 일 절에 우리가 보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던 이라는 말이 나오죠. 그러니까 영적인 죽음의 원인은 뭐냐면 허물과 죄래요. 허물과 죄. 자, 이 어떤, 어떤 분들은 이렇게 허물과 죄를 해석을 하는데, 허물은 원죄고 죄는 자범죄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원죄라는 말이 어렵죠. 원죄라는 말은 아담의 범죄함으로 인해서 온 인류에게 내려오는 죄의 본성을 말해요. 그 원죄라 그러고, 자범죄라는 말은 내가 살면서 짓는 죄, 내가 살면서 짓는 죄 이렇게 표현하는데, 허물과 죄는 그런 뜻이 아니고요. 음, 허물은 내가 밟지 말아야 할 땅을 밟은 거예요. 내가 밟지 말아야, 여기 밟으면 안 돼 했는데 밟아. 이게 허물이에요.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을 하는 거예요. 허물은. 하지 말라 했는데 하는 거예요. 죄는, 죄는 여기서 단어 죄라는 것은 그러니까 화살을 딱 쐈는데 맞춰야 되는 과녁이 있는 거예요. 쐈는데 과녁을 빗나간 거예요. 엉뚱한 데 싼 거예요. 이게 죄예요. 그러니까 죄라는 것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하지 못한 거예요. 이거는 하라 했는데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허물은 하지 말아야 되는데 한 거고, 죄는 해야 하는데 안 한 거예요. 이게 허물과 죄의 모습. 그래서 우리가 죽은 원인이 허물과 죄 때문이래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셨잖아요. 십계명. 십계명이 몇, 몇 가지 계명이에요? 열 가지인데 열 가지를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딱 두 가지. 하라는 것과 하지 말라는 것. 딱 두 가지. 제일 계명 뭡니까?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제사 계명은 안식일을 지켜 거룩히 지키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이건 하라는 거예요. 안식일을 지켜라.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주신 이 십계명을 다 지키지 못했어요. 그들이 얼마나 우상을 많이 만들었습니까? 금송아지도 만들고, 어, 심지어는 이방 종교의 몰렉이라는 그 종교를 가져와가지고 자기 애를 죽였어요. 얼마나 우상을 섬겼는지 모릅니다. 그 하나님의 법을 다 깨뜨린 거죠. 그래서 사망에 이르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영적으로 사망한 자를 누가 살리셨느냐? 일 절에 보니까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라는 말씀이 있는데, 그라는, 그는이라는 말은 하나님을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라고 말씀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살릴 수 있을까? 그 원인은 하나님은 생명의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창조자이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를 살릴 수 있는 거예요. 볼까요? 우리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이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천지의 주재시다. 그래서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살릴 수 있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죽어있는 이 상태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셨으니까 얼마나 감사하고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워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죽어 있었으니까. 근데 하나님 우리를 찾아와 주셨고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셨다는 사실. 자, 두 번째, 원수의 지배 아래에 있었다라고 했죠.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원수의 지배 아래에 있었다고 했는데 그 원수가요, 세 가지예요. 세 가지. 이 절에 보니까 세상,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할 때 세상의 풍조가 나오죠. 그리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라는 말씀이 나오면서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다. 영이라는 말이 나오죠. 그러니까 요거는 마귀를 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 절로 넘어가게 되면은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라는 말씀이 나오죠. 육체의 욕심. 육체의 욕심이 우리의 원수였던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세상의 풍조는 쉽게 말하면 세상의 기준, 자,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말해요. 아니, 세상의 기준이 뭐가 그렇게 잘못됐어? 아니, 세상의 그 가치관을 따라 살아가는 게 뭐가 잘못되었어? 어, 잘못된 건 없죠. 근데 하나님의 잣대로 평가하게 되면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봅시다. 요즘 세상 사람들은 물질 만능주의에 많이 빠져 있습니다. 돈이 최고다. 자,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돈이 참 귀하다. 어? 소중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것을 넘어서서 돈이 최고다. 돈으로 다 해결할 수 있다. 그래서 내 인생의 목표는 돈이다. 돈을 가지는 것이다 라고 인생의 목표를 세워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비일비재하다라는 사실이죠. 근데요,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아, 이 말씀이 너무 강하죠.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합니다. 세상과 벗된다는 게 뭐예요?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흐름을 따라서 같이 가는 거죠. 그래야 친구가 되잖아요. 세상은 이렇게 흘러가는데 나는 이렇게 가면 친구가 될 수 없죠. 같이 걸어가야 친구가잖아요. 친구가 될 수 있잖아요. 세상과 벗이 된다는 것은 세상의 흐름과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같이 가는 거예요. 근데 세상이 벗이 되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대요. 하나님과 원수가 된대요. 하나님, 하나님과 원수되어서 살아남을 수 있나요? 우리가? 살아남을 수 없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마귀인데요. 마귀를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굉장한 파워를 가지고 있는 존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마귀는 여러 악령들을 이용해가지고 사람들로 하여금 도덕적으로 파괴하게 만들죠. 흥행하는 마약이라든지 사람이 완전히 좀비처럼 만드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죠. 다 이것도 마귀의 짓이죠.
또 영적인 부분들을 파괴하는 그런 모습들이 마귀의 모습들에 나타나죠. 그래서 우리도 옛날엔 이렇게 사단의 지배 아래 존재했던 인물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육체의 욕심인데요. 이 육체라는 말은 우리의 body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그 타락한 본성, 부패한 성품을 말해요. 그러니까 부패한 성품이 인간의 어떤 이기적인 욕구에 따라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 그것이 육체의 욕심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게 되면 이런 열매를 맺게 돼요. 자, 갈라디아서 오 장, 예, 이런 열매를 맺게 돼요. 육체의 욕심을 따라가면. 자, 한번 읽어볼까요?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다. 제가 이거 헤아려 보니까 한 열다섯 가지 되더라고요. 열다섯 가지. 근데 이와 같은 것들을 또 다 포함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우리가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게 되면 이런 것들을 쫓아가게 돼요. 자, 이처럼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의 상태가 이 세 가지 원수의 지배 아래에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가치관과 세상의 사상에 따라 살았고, 마귀의 지배를 받으며 살았고, 타락한 본성에 따라서 이기적인 욕심에 따라 살았어요. 이 원수들의 힘을 거스릴 수 있는 힘이 우리들에게는 없었어요. 마치 생명이 없는 물고기가 물살을 거스려서 올라갈 수 없는 것처럼, 물결에 떠내려 가는 것처럼 원수들에 의해서 철저하게 지배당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 믿고 난 다음에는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이러한 지배에서 온전히 벗어날 수 있는 그런 길들이 열렸어요. 보세요. 세상의 풍조에 밀려 자초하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세상을 이기는 뭐가 있어요? 우리에게는 세상을 이기는 뭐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믿음이에요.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보니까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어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또한 우리는 마귀 지배 아래에 있었는데 우리는 이제 마귀 지배 아래에 속하는 자가 아니라 이제는 당당하게 마귀를 대적하는 자가 되었어요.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보니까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마귀가 이제 우리를 피한대요. 우리가 당당히 마귀를 대적할 수 있대요. 마귀가 우리를 피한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또한 우리가 타락한 본성에 따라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으며 살아가는 자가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성품에 동참하는 자가 되었어요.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제는 우리는 육체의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를 맺는 자가 되었어요.
얼마나 놀라운 변화입니까? 자, 마지막 세 번째. 음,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그 진노의, 하나님의 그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죠. 삼 절 제 끝부분에 나오는데요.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더니. 이 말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더니라는, 본질상이라는 말은 아주 천성적인 것을 의미하고 있죠. 태어나면서부터. 진노의 자녀라는 말은 그 진노를 받기에 합당한 자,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기에 합당한 자, 이런 자녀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공의롭고 정의로우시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이 이런 죄에 대해서 심판하신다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해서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희망도 없고 절망이 가득하고 살아남을 수 없는 그런 존재였는데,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진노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같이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대요. 자, 이 말은 어떤 작은 부분, 우리의 어떤 작은 부분을 이렇게 고쳐가지고 새로 쓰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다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 아예 그냥 새롭게 창조하셨대요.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대요. 우리의 생명을 고친 것이 아니고 아예 새 생명을 주셨대요. 생명 자체가 변화된 거예요. 그래서 영적으로 살아있으니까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과 다시 교제를 나눌 수 있고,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이제 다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고, 이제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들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자가 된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자, 오늘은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상태 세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상태는 영적으로 죽어 있었어요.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했고 해야 할 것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허물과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죽어 있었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도 없었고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셨고, 우리는 사망한 존재였기 때문에 아무런 희망이 없고 절망뿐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셨고, 더 나아가서 우리는 세상과 마귀와 육체의 지배를 받으면서 하나님과 원수되고 육체의 열매만 맺었는데, 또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심판 앞에 영원히 지옥 형벌에 떨어져야 할 자였는데, 이런 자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이런 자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찾아와 주셨어요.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셨어요. 세상과 마귀와 육체의 지배에서 벗어나게 해주셨고 진노의 자녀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셨어요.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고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은혜 속에서 살아갈 수가 있는 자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죠. 우리가 이걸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감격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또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영적인 축복을 마음껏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